전에 엄마가 내 카드를 사용하시다가 마트에서 뭘 사시고 잃어버리신 적이 있었어. 나는 일하느라 상황을 모르고 있었지. 그날 문자로 결제 알림이 두 번 왔는데 같은 마트에서 한두 시간 간격이었어. 그래서 뭐 빠진 거 있어서 한 번 더 다녀오셨나 보다 하고 의심 없이 넘겼거든. 그런데 다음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온 거야. 분실카드 사용자가 스스로 자수했고 카드 조회해보니 내 이름이 나왔다더라. 바로 경찰서에 갔더니 형사님이 그러시더라.
저기 앉은 분이 카드 사용해서 자수하러 왔고 변상 의사도 있다네요.
고개를 드니까 이십 대 초반쯤 돼 보이는 여자애가 앉아 있었어. 딱 봐도 상황이 어렵다는 게 보였지. 내가 들어서자마자 고개를 숙이면서 울먹이더라.
아기가 울어요. 모유도 안 나오고 분유를 사야 하는데 돈이 없었어요. 마트 안을 돌아다니다가 바닥에 있는 카드를 봤어요. 급한 마음에 그걸로 분유 두 통 샀어요.
형사님도 그 영수증 보여주셨는데 진짜 딱 분유 두 통, 그것도 제일 싼 거더라. 나는 미혼이지만 조카 분유 몇 번 사봤거든. 그 가격 보고 더 마음이 짠해졌어. 그 사람은
진짜 죄송해요. 꼭 갚을게요. 용서해주세요.
하고 눈물까지 흘리는데 거짓 같은 건 전혀 안 느껴졌어. 그 눈물은 진심이었고 너무 안쓰러웠어.
괜찮아요. 아기 잘 돌보세요. 변상 안 해도 돼요.
라고 했고 돌아가려는데 계속 연락처 달라고 하더라.
꼭 갚고 싶어요. 정말로요.
그래서 알려줬어.
지금 말고 여유 생기면 갚으세요.
라고 말하고 번호 줬는데 바로 저장하고 확인 전화까지 하더라. 그렇게 돌아와서 일 마치는데 계속 그 사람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. 뭐라도 더 챙겨줬어야 했나, 밥이라도 먹였어야 했나, 계속 그 생각만 나더라. 퇴근길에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하시고는 당장 다시 만나자고 하시더라.
그런 애를 그냥 보냈다고?
다음날 아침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고 처음엔 긴장한 듯 했지만 결국 나왔어. 엄마는 만나자마자 손을 꼭 잡으시더니
지금은 미안할 거 없어. 아이만 생각해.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니?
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시더라. 그리고 차에 태우고 마트로 갔어. 아이에게 필요한 거 다 골라주시고 밥도 사주셨지. 그 사람은
정말 죄송해요. 안 그러셔도 되는데.
계속 그러는데 엄마가 딱 잘라 말하시더라.
네가 죄송한 건 나중에 아이 다 크고 생각해. 지금은 아이만 생각하고 넌 잘하고 있어.
그 말 듣고 그 사람은 계속 울었고 나도 운전하면서 울컥하더라. 그날 이후 엄마는 그 사람을 진짜 딸처럼 챙기셨어. 본인 사비는 물론이며 교회에도 말에 후원도 많이 받았지. 그리고 우리 가게에 점심 알바로 고용하고 일하는 시간엔 엄마가 아기를 봐주셨어. 그 사람은 항상 열심히 일해서 손님들도 참 좋아했지. 아기가 좀 더 크고 나서는 풀타임으로 전환했고 그렇게 삼 년을 함께 지냈어. 돌잔치도 해주고 새벽에 아기 아플 때 같이 병원도 가고 첫옹알이 첫걸음마도 같이 봤지. 그리고 지금은 그 사람이 내 아내가 됐고 나는 세 아이의 아빠야.